천 원짜리.
그렇게 재밌게 게임을 한다고 그러던데요?
아, 그래? 몰라. 나 아, 사실 안 봤어. 나 개막한지도 몰랐다.
근데 저기 하면 물이 깨끗한데.
완전 더러워 보여. 아니.
근데 식당료
먹으려고.
아, 우리 애매모호하게 말할 때가 있어.
뭐 찜질기도 있고 그래.
금방 뽑혀버리지.
우와, 잘 뜬다. 아, 방금 탔구나.
다 썼나?
오, 진짜 매우다. 부끄러워.
못 먹어.
어,
이렇게 밍밍하긴 한데.
어, 눌러. 받아, 빨리.
오, 괜찮네.
와.
어, 조금.
야, 겐지 하나 해.
인지네? 드세요.
알 있어?
안 먹었는데. 쌈장파. 아, 역시 살찌는 이유는 있어. 오늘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.
뭐, 김치찌개 하나 시켜.
응, 김치찌개 맛있겠다.
식당 가야 되나?
아니, 테라. 뭐야, 젓갈.
이거 왜 이렇게 커?
젓갈 아니야? 태우자. 정액인가? 야, 그거 아저씨 봐? 아. 마스크
우와, 하은이 이쁘다.
그치?
아빠보다 더 커? 아니야, 오빠 좀 잡아. 아, 저거 지금 실시간이야?
어.
딱인데.
손톱이 좀 바뀐 것 같은데? 왜 못 그리지?
아, 이제 자꾸 그 손으로 해야 돼? 어, 하은이가 나왔네.
너 노래 잘한다.
그러죠?
그냥
와, 짱이다. 완전 커. 낙지가 아니고.
어, 낙지 진짜 크다.
진짜 크다. 색깔 너무 굉장히 이쁘다. 와, 이쁘다.
아,
아, 잠깐만, 하나 이불 좀 치워.
해봐. 이거 뭐야?
이게 이거 리포 준다고.
티본. 한, 한우 티본.
티본, 오케이, 오케이. 한우? 아, 그냥 해. 왜 그래, 우리한테.
응? 아니 뭘.
쩐다, 쩐다.
일어나봐.
우와, 쩐다, 쩐다. 어, 맛있겠다.
아니, 어중간한 애가 들어왔나봐.
말해봐. 여기서 등심, 안심, 그, 나눠지는 거.
등심 안심.
아니, <laughs> 위치 제대로 말해보라고.
등심 안심.
아, 여기가 등심, 여기 안심이겠지.
그, 그게 등심 안심.
<laughs> 추워?
너무 춥다.
어떡해. <laughs> 우리 지금 좀 괜찮은데. 어, 빨리 잘라도 돼.
응. 술 먹어서 그렇지.
그 다음에 막내가 있는데 막내 몇 살이었지?
어, 진짜 이뻐. <laughs> 어.
하나 마지막에 이렇게 해줘.
막내 한 살이요.
외칩니다.
두 살, 두 살, 두 살.
<laughs>
그리고 저희 거.
좀, 아니, 근데 이거 전분이 들어가 있어.
이거 비빔칼국수.
아까 해물가
이 친구들끼리 술 마시면 삼만 원, 사만 원 금, 금방이잖아. 근데 그런 거는 또 예민, 예민하더라 또.
그러니까요.
이면 장부 있었으면 끝났지.
아, 나는 최근에
결혼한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그 밑에서 기다리고 있다니까. 그래서 여자 원장님 혼자 출근을 할 때가 목요일 날은
근데
야, 이거 봐봐, 이거 이거 뭐야?
아니 근데
야, 이거 송나무 이거 뭐야 이거요?
아 근데 이 정도는 써야지 빨리 안 써가지고.
아니 뭘 이걸
그 주위에 잘 몰라. 그러니까 알려주라고.
아니
뭘 알려줘 이거 뭐 이거 쟤, 쟤 웃기네 쟤. 이거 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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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그 정도는 넣어야지 금방금방 안 타고 좋습니다.
이거 불나는 거 아니야 이거?
나 화장실.
저 이사하고 그러면
야, 그래도 여기 오면
앞으로 이렇게 내려가요.
아니,
아, 나
왜?
아.
이 아저씨는 자기가 내니까. 자기가 이렇게 내고 이래야 되나.
아, 나는
어떻게?